다시마를 병에 두고 냄비에 끓이지 않아요. 푹 잠겨야지 맛있거든요. 간장의 그 짜린 맛이 아니고 이미 노른자에는 간이 들어갔어요.
이게 끝이에요? 느끼함을 잡아줘서 알싸하거든요.
일 분이면 딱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궁합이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박희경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맛장을 만들었거든요. 이번에는 간단하고 집에서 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계란장 만들게요. 자취하시거나 혼자 계시는 분들은 생강 슬라이스가 없잖아요. 마트 가시면 생강 가루 있죠. 생강 가루 넣으셔도 돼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반숙을 미리 만들어서 준비를 해놨고요. 보이시는 재료 그대로 넣으시면 돼요. 매운 거 좋아하시면 듬뿍 넣으세요.
대중 없이 넣는 거예요?
예, 듬뿍 넣으세요. 파도 나중에 좀 딱딱한 흰 부분은 건져서 드시면 돼요. 파 장아찌처럼 듬뿍 넣으세요.
아, 파 흰대를 그냥 넣습니다.
예, 파란 거 넣지 않아요. 생강 이건 건져서 드시는 게 아니라 비린맛만 없애주는 거니까 이 정도 넣으세요.
네. 애기들도 먹어도 돼요? 생강향 많이 안 나는 거죠?
예, 애기들도 먹어도 되죠? 그리고 맛술을 넣을 거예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게 다시마 물이에요. 다시마를 병에 두고 끓는 물을 넣으세요. 냄비에 끓이지 않아요. 그러면 다시마 물이 파랗게 우러나옵니다. 맹물 사용하지 마시고 다시마 우린 물로 조금 넣으세요. 푹 잠겨야지 맛있거든요.
간장.
맛간장 넣으세요. 요게 잠길 때까지 넣으시는 거예요. 요게 전부 다예요. 간장 색깔이 좀 진해졌죠? 사이사이에다가 대파도 넣고, 생강은 항상 맨 마지막에 밑에, 밑에 들어가야 돼요.
생강도.
스스로 잘 밑으로 내려갑니다, 생강은. 그래서 냉장고에서 하루 두었다가 이제 금방 벌써 간장물이 들기 시작했죠?
이게 끝이에요?
예, 요게 끝이에요. 요거 냉장고 넣고 드시는 거예요.
한번 먹어볼게요.
예.
방금 만든 계란장 먹어볼게요. 궁합이 너무 좋네요.
짜지 않고 상큼하고 계란, 파, 고추맛, 계란의 그 약간 특유의 비린맛 없죠?
음, 안 나요. 그리고 반숙하니까 훨씬 안 뻑뻑해져서 좋아요.
속이 안 뻑뻑해요?
그냥 국물만 좀만 더 먹을까 봐요.
그리고 예. 지금 바로 잘라서 노른자에 벌써 간장 간이 들어갔죠?
음.
흰자는 안 들어갔는데 노른자에 간이 들어갔어요.
너무
요거는 일 분이면 딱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반숙만 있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강력 추천하는 게요. 부드러워서 목이 안 막혀요. 잘 넘어가요.
고추 조그만한 거 하나 올려서 드시면 되고요.
이게 확실히 느끼함을 잡아줘서 알싸하거든요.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드시고 나면 뒤가 간장의 그 짜린 맛이 아니고 달고 단 간장이 되는 거예요.
음.
하루 두면은 요 파가 더 맛있게 돼요. 장아찌가 되기 전에 상큼한 대파입니다. 건져서 드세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맛있는 메뉴 또 이렇게 배웠습니다.
간단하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 않는 레시피거든요. 혼자서 밥해서 꺼내 먹기 귀찮을 때 요 장에다가 계란 하나 올려서 밥에 쓱쓱 비벼서 드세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